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물의 숲을 할 건데 오늘은 윤성이 오빠가 지금 화장실에 있는 중이어서 아직은 윤성이 오빠가 못 움직이는 중이에요. 이제 시작할까요? 그럼 한번 봐볼까요?
오늘 컨텐츠는 뭔가요?
오늘은 제가 돈을 많이 모으는 거예요.
몇 원까지?
많이 있으면 엄마가 보내주신 거 한번 읽어볼까요?
네.
나왔어.
아, 읽어보지 마세요. 그냥 꺼내세요.
나이스.
윤석이가 지금 왔는데 지금은 안 움직여. 아카데미 엄마의 주머니 가방 착용.
주머니 가방.
What?
나 가방에 넣을 수 있나?
또 대한 거고 가져가지 마세요.
벌이다.
헐? 제가 잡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혹시 모르니까 잠자리채를 들고 있겠습니다.
나무를 들어서 이제는
이게 뭐지?
나무, 아니 그거, 그거 집에다가 다 넣.
한번 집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빠세.
아, 자리가 없긴 한데.
유솔이 씨,
네?
빠세.
그 오늘은 그거잖아요.
아, 그렇긴 그렇지.
그 돈 벌기, 돈 벌기.
빠세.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런데 제가 한번 궁금하거든요, 이게.
아니, 저 깔아봤어.
어떻게.
저도 알아봤어요.
반말해야 돼. 깔아봤어, 유솔아. 난 깔아봤다. 야, 벽 걸어야 되니까 벽에 붙어야지.
벽에 붙어야지.
유솔아.
벽에 붙을 자리가 없어.
<laughs> 자리가 없긴 해요.
아니야, 있어. 봐봐. 앞으로 가가지고 이쪽에다 넣을 수 있어.
그치?
벽이.
여기 이걸.
오.
오, 좋네.
유솔이는 지금 집이 1단계예요. 하나도 안 넓히고 하나도 방이 없어요. 전 지금 방이 2개 있고
저도 돈을 벌어가지고 근데 하려고 했는데 돈이 아까워가지고 돈 더 벌려고 했어요. 100만 원까지.
전 지금 8만 원 있어요. 집세 내는 동안. 자, 제가 나무 들다가 벌레 타러 가죠.
내 돈이 얼마지? 아, 이만큼밖에 없습니다.
유솔아, 유솔아, 제가
그거 빨리 돈 벌으세요.
아, 그거 안 돼요. 그거 누르면 안 돼요.
왜요? 왜요?
빨리 돈 벌으세요.
왜요? 왜요? 왜요?
이거 나무들다가 동전 떨어져서 동전 이렇게 동전 떨어지게 해볼게요, 우리가. 네?
근데 벌려생 확.
네.
벌레타러 우리가 확. 아, 자, 일단은 빨리 저 따라오세요. 나무 들어야 되니까.
잠깐만요. 저 팔을 거야, 좀.
나무 들어요, 엄마나. 여기 동전.
와! 돈이다.
돈, 돈.
나무까지 좀 해줘요. 나는
동전! 여기 동전 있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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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요.
와, 흙이다.
아, 옛날에 돌 엄청 귀했는데. 이제
어.
그러게요.
뭐 쓸모도 없죠, 이제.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이런 거 가져가면 안 돼요. 가져가면 안 돼요. 몽골한테 주는 거예요.
안 가져가요.
제가 볼라타는 확 해줄까요?
저 어차피 그런 거 상관없어요.
네.
저는
볼라타는 제가 확 해줄게요. 그러니까 빨리 가죠. 그런 거 너무 싸요.
저기 체리다.
네?
아, 이거 오빠한테 줄라 했던 건데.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제 거라고요.
몇 개짜리예요?
아, 야, 내 거야.
상자에서 갈게요.
2개짜리 내가 준 건데.
자, 이 상자에서 제가 가져갈게요.
상자에다 집으세요.
아, 네.
자, 그럼 나무
응.
여기 메시지 보통 있을 수도 있는데.
건드려가지고 제가
그러니까 여기 돌아다닌 거였는데.
메시지 보통이 아니라 메시지 보틀 아니에요?
보통도 있어, 보통.
보틀인데. 이거 이제 내일 제가 튤립 심었던데. 튤립.
뚝배기.
안 돼. <laughs> 나비를 제가 한번 시험으로 잡아보겠습니다. 뭐야?
뚝배기.
야.
뚝배기.
뭐야?
내가 잡았다.
자, 여기요. 나무까지.
나무까지다.
어분.
물고기 푼다. 제가 잡아드릴게요.
귀에 좀 드릴게요.
안 돼, 야, 놓쳤어.
아.
아, 또 놓쳤어.
아자자자. 또 잡아보겠습니다. 가자자자자자. 아자자자자자. 뭐야? 안 돼! 아.
이연건 달인. 역시 연건 달인이에요.
상자에서 가져가지.
그냥 돌을 깨줄게요, 이거. 네?
네.
아, 저. 이렇게 하고. 잠깐만요, 이거 밀려나지 않게 해야 돼요. 됐어요? 이거 해줘요.
더 나와요.
좀 망치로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돈을 많이 모으게 해준 사람한테는 네,
야, 그거 안 돼! 안 돼! 죽여라!
저한테요. 돈을 많이 벌게 해준 사람은 햄스터를 선물해주겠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빨리 여기요!
햄스터 필요 없습니다요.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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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유솔씨, 여기요.
햄스터 갖고 싶어요?
아니요.
네.
그럼 제가
먹으세요. 제가 또 깨줄게요.
여기 화석 있네.
화석이 나중에 파요.
네, 나중에 팔게요.
여기 또 제가 이걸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벌이다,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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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여기 동전 나온 데다!
우와.
잠깐만! 물고기가 특이해요.
근데?
어떤 거 특이해.
물고기 특이한데?
어때요? 어때요? 사실 왜 죄송합니다.
물고기 특이해 여기.
어떤 물고기인데?
여기 뭐 네모같이 생겼어.
네모나게?
응.
수아 일로 와봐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것만 지우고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뭐 네모나게 생겼대. 일로 와봐요. 어디요?
아, 아니었네. 나 또 착각했습니다.
찌릿 찌릿.
이거 저도 나무.
동전 여기 동전. 여기
이거 다 돼요?
여기 동전 있다냐?
동전, 동전,
동전.
동전,
동전.
동전,
여기 동전.
동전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동전 여기 동전 있다고요.
동전 여기. 여기 동전.
여기 왜 이렇게 동전이 많이 나오지?
동전.
벌집 나올 분위기가 돼야 되는데. 아, 죄송해요. 저 빨리 이쪽으로 아래로, 아래로.
아, 일단 저기 유솔 씨
잠깐만. 네?
어, 뭐야?
저기 산으로 가요.
초록색! 초록색 꺾어요. 초록색. 우와, 초록색.
유사
어디?
주황색.
주황색.
오?
오렌지색?
유사 여기 여기
나 이거 집에다가 간직해야겠다.
여기 여기에서 나무 흔들어요.
맞다. 이때다!
이거 기다. 아니.
호호. 나뭇잎.
플린 났다.
나뭇잎, 나뭇잎. 관찰형 플로어 스탠드.
한번 해봐야겠다.
와, 진짜. 무슨 큰일 날 뻔.
우와!
이거 유솔이한테 있는 거.
아, 내가 선물해 줬는데 내가.
자, 그럼 일단 벌집은 있고.
벌집 내가 가져가야지.
오, 동전.
도롱이 애벌레죠?
동전.
오케이.
동전.
아빠 벌집.
벌집.
아!
또 잡았죠?
일로 와요.
여기 미로인데.
동전 다 주워요. 이쪽으로. 원래 제가 여기 막혔는데 유서가
역시 우리 오빠가 최고야.
여기 미로 제가 만들었어요.
뚫으려고 했는데 제가 뚫었어요.
어허.
이제 여기 올라갈 거야?
아, 요새 사다리 없어요.
여기에도 다리 설치해.
아, 제가 여기다 나무.
근데 저 장미 좀 꼽아도 돼요?
아, 네?
네, 뽑아요.
아, 그거 내가 이거 나무랑 이런 거 다 깎아버렸는데. 아, 이거 많이, 이거 공사, 이거 많이 청소 안 하니까 이렇게, 아, 이거 생기잖아, 봐라.
근데 공사할 수가 없잖아.
공사해, 지금.
어떻게 공사해?
공사해요.
어차피 이거 돈도 모으는 건데.
그러네.
뭐 공사 준 거야, 지금.
내가 해도 돼요, 그냥?
네.
이제 저거 다 할래요.
네.
저거 다 할래요.
알았어요. 이거 다 뽑을게요, 제가.
와, 저기 장미다.
그리고 제가 선물을 아니, 제가 있잖아요.
네.
제가 오늘만 좀 국화 있잖아요.
네.
제가 오늘만 국화 다 드릴게요. 오늘만요.
네.
다음번에 절대 안 할 거예요.
네.
오늘만 좀 코스모스랑 국화 다 드릴게요.
네.
오늘만이에요. 근데 저거 우리 이제 아,
예뻐라, 꽃.
이거 뭐예요?
오, 죄송해요.
으아! 또 한 번 다시 세워요. 울타리 세워. 네.
저도 할 줄 안다고요.
네, 처음 해보는 거죠.
네. 처음 해봐요.
왜요? 아, 난 다 팔 거죠.
네.
됐잖아요. 또요? 울타리 세워요. 아, 이제! 오케이.
예쁜 꽃들 꼽아야지.
다 그냥 다 꺾으세요, 다. 어차피 이것도 다 잘하는 건데, 이거.
물만 주면 끝이죠.
아, 나 또 저거 용건이 모자 저거 공사하는 줄 알았네. 유솔이 지금 공사, 절벽 공사랑 그리고 다 그 하천 공사가 없는데 저는 있어요. 임건이랑 다 있어요.
나도요.
그러면 저기 아래에 또 꽃 있는데.
임건이 근데 다, 아, 그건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알았어요. 일단
어서, 아하, 한 방에.
야, 집에 들어갈 수는 없는데?
핑크색이다.
우와.
자, 그럼 꺾어 올게요.
응, 저기.
아, 저기 뭐야?
장수풍뎅이!
장수풍뎅이! 장수풍뎅이! 장수풍뎅이! 제가 잡고 올게요.
내가 잡게. 내가 잡게.
오케이.
간다.
그럼 내가 기증해야지.
빨리, 아빠 장수풍뎅이! 잡고 와, 잡고 와. 너 못 잡기만 해봐.
잠깐만요.
아!
아, 아쉽네요.
아, 못 잡았네.
잠깐만.
아이쿠. 아, 유솔! 잡았다.
근데 아까 내 모습 보이지 않느냐?
그렇지. 안가? 그런가?
어떻게 보였어?
몰라? 나 몰랐어.
설마 거기 보인 건 아니지?
이제 내려가자.
엉덩이.
내려가세요.
우와, 안녕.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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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됐다. 와, 호박이다. 이거 다 가져가지 마세요. 가져가지 마세요. 제 거요, 제 거요.
그냥 보는 거예요. 보는 거예요. 보는 거.
제 거요, 제 거.
아, 그냥 보는 거예요.
우유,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 장수풍뎅이 너무 아까워.
아, 이거 내가 엄마한테 선물해준 거.
아, 장수풍뎅이 너무 아깝다. 근데.
진짜 아깝지.
엄마한테 선물해줘가지고 엄마가 나한테 선물해줬나봐, 그거 가방.
아, 진짜 아깝지.
어, 뭐야?
잠깐, 잠깐, 나 낚시를 할게. 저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기 또 정체불명의 생물이. 이렇게 하면 보겠지?
이거 잠자리채로 잡는 건데요?
아닌데요. 잠자리채 너 그때 잡았어? 진짜? 아, 일단 이거 낚시 한번 잡아볼게.
물방개, 물방개.
진짜네? 뭐야? 뭐야? 이거 그렇게 잡는 거였어?
응, 이렇게 잡는 거.
아, 진짜. 아, 그렇게 진짜 말했어야지. 내가 잡을 수 있었는데. 아.
나 상자에서 가져가세요.
상자에서 가져가요. 팔고. 아, 그거 말했어야지. 낚시라는 거. 아니, 그냥 잡는 걸로 <laughs> 말했어야죠.
팔으러 가야겠다. 아니, 나 상자부터.
아, 장수풍뎅이 너가 잡았으면 돼.
와, 진짜. 장수풍 내가 잡았어야지.
해볼게요.
내가 잡았어야지. 근데 내가 싹 해서 잡았겠다. 아유.
장수풍뎅이가 이거.
네 칸밖에 없어요.
상자에서 가져가세요. 기증하세요. 그리고 기증.
하나,
철광석 가져가요.
둘,
철광석 비싸, 비싸.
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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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그냥 물방개를 가져가요. 차라리. 셋, 셋, 셋.
물방개, 넷,
마지막 한 개를 뭘로 고를 거예요? 비싼 거.
넷.
됐어요. 안녕.
다음에 또 와요, 여기.
네.
다음에 그 다음 한 다음 다시 여기 와가지고 다시 가져가요.
네. 자, 그러자 일단 팔로 가자.
좀 많이 모르겠다. 여기 엄청 좋아졌어요.
뭐 벌도 잡았겠다. 그럼 예슬아, 혹시 엉덩이 보인 거 아니지?
안 보여.
여기.
왜?
엉덩이 보이면 다시 찍어야 돼.
한번만 살펴보자.
자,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일단 팔고.
다음 시간에도 유솔이와 함께, 유솔이 윤석이와 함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것만 팔고 이제 그만할 거예요.
자, 이제
아, 왜 물방개로 팔아요? 물방 기증해야 돼요.
기증했어.
아니야.
내가 기증했어.
다른 거야, 그건.
아, 내가 잡은 건 뭐였는데?
응, 너가 잡은 거는 그거야. 그 뭐지 그.
뭐였는데?
아, 그 있었는데 그 다른 거야 일단 다른 거.
아, 일단은
아, 오렌지 색은 안 돼.
다음 시간에도 돌아오겠습니다. 아무튼 자, 그럼 구독 많이 해주세요.
그 팔아요. 어차피 용광을 준 거잖아요.
우와.
결정.
그럼 안녕.
아직이야.
잠깐 갑자기 뭐예요?
그럼 안녕. 비싸다.